저 뭐 달라졌게요? 맞춰봐요. 자, 빨리 뭐 달라졌는지 맞춰봐요.
더 이뻐지셨네요.
뭐가 어떻게 예뻐졌는데 확실하게 얘기 안 합니까? 장난이고요. 뭐가 달라졌냐면 새 신발을 샀어요. 제 운동화 좀 바보같이 컸었잖아요.
미모가 너무 똥강아지
운동화 새 신발로 바꿔주셨어요. 그거랑 여기도 햄버거 떼줄 수 있게 해주셨어요. <laughs>
머리 색이 화사해졌나요?
그러고 이거는 어마무시한 건데 제가 소매가 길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소매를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리법칙.
떼죠? 이게 손 보여요.
쇄골 모양이 상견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어깨 운동을 더 열심히 하시면 이뻐지실 거예요, 회님.
저 어깨 꽤 이쁜데? 진짜 뭘 모르는 녀석이다. 너나 똑바로 관리해. 정말 너 그래가지고 멜론 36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laughs> 농담입니다. <gasps> 뭐야, 트래커 배터리 왜 20밖에 없지? 야, 우와, 나 뭐야? 김이따 모시깽이 모시깽 모시깽이 모시깽 모시깽이 모시깽. 뭐야 이거? 나 왜 승천하냐? 선생님, 여기 아바타가 너무 빛나는데 뭐 설정하는 거 있을까요? 야, 야, 잠수 타냐? 야! 야! 이 자식, 야!
징버거 미친다.
야! 야! 뭐야? 왜 말이 없어요? 이젠 하나하나 똥강아지도 나를 무시하고 나는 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아이돌이다.
겸손하시면 안 돼요. 우유 저보다 오래 사셔야죠.
어? 됐다. 훨씬 낫죠? 눈 아파, 눈 아파. 어디 괜찮게 나오나요? 와, 머리 휘날리는 거 봐. <laughs> 이곳은 너와 함께 걸었던 우리 고향이 생각난다. 기억나니?
응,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그것도 기억이 안 나다니. 벌써 나의 트래커가, 배터리가 20이나 됐어. 앞으로 남은 시간은 별로 없지만 너와 마지막으로 이 꽃밭을 본다니 너무 행복하다.
뭐라고? 얼마 남지 않았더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내가 말을 안 했던가? 하. 나의 마지막 트래커를 위해서 친구들이 찾아줬어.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laughs> 여기 toggle에 여기 마지막 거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이라도 친구들과 함께 이런 예쁜 꽃밭에서 놀 수 있다니 정말 감동이야.
앞으로 17%인가? <laughs> 이 녀석이 내 배꼽에 있는 건지 오른발이 될지 왼발이 될지 모르지만 너희와 함께했던 모시깽이는 잊지 않겠어. 아, 정말 주책밖에 왜 눈물이 나오는 거지? 오늘 정말 너무 행복했어. 같이 춤도 추고 노래방도 갔었잖아. 너무 행복했어. 다음에도, 다음 생에도 나랑 같이 가줄 거지?
버거짱 잊지 않을게. 다음 생에서도 기다릴게. 버거짱 흐흐.
그래. 너가 그렇게 생각해준다니. 내 배꼽이 들썩이는구나. 정말 기쁘다.
징날이 늦었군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직날을 하니까 여기 애들은 왜 더 좋아하냐, 여기 똥강아지들. 진짜 변태들, 여기 변태들만 모였어. 빵! 빵! 똥강아지 교육하자. 빵! 빵!
활쏘매 슥슥 걷고 햄버거로 똥강아지 근랩 해주세요.
그건 앉아잖아요. 자, 빵 하면은 눕는 거야. 알겠지? 아, 빵! <laughs> 좋아, 잘했어. 앉아, 앉아, 앉아.
망가지고 되겠습니까? 머신건을 쏴야죠.
잘했어, 잘했어. 엎드려, 엎드려.
난민들 어서오고.
<laughs> 너무 귀여워서 진짜 강아지 같다. 감사합니다. <laughs> 햄버거는 돌아오는 거야! 내가 이 세계에서 트래커가 다 힘이 날아 없어진다면 이 햄버거를 저기 잘 보이는 나무 밑에 심어줘. 거기서 이 꽃향기를 맡으면서 마무리를 주고 싶어. 그렇게 해줄 거지? 너한테 맡길게. 응, 구라야? 아, 이건 내 거야. 이야. 어요요요요요요.
감동적인 장면에 죄송하지만 어느 트래커가 먼저 나갈지 토토를
아이씨, 미친 거 아니야 이 녀석. 어이, 저 녀석 미쳤네 저거. <laughs> 포인트에 미친 사람 아니야.
알카자 사진 업로드하고 이제 왔습니다. 버거님 덕분에 요즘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행복합니다.
아! 네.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이고, 토타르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도 돈을 왜 쓰는 거야? 확 그냥 진짜 돈 쓰지 마요. 돈보이 스태프 진짜 맞고 싶으니까.
너무 예쁜데? 물음표.
에이씨, 돈 좀 그만 써. 정말이지. 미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프로젝트를 할 때 그 룰을 만들겠어. 만약에 나랑 커버를 이거 프로젝트 할 거면 돈의 금지. 돈의 금지. 하려면 1,000원만. 1,000원만. 1,000원, 1,000원, 1,000원 이상 금지. 비트 금지. 구독 금지. 금지. 다 금지.
신기합니다.
우와, 이거 개쩐다. 이거 보드게임방에서 벌칙한 애들 게임 진 패배자들이 쓰는 그거 아닙니까? <laughs> 징시몬스 등장! <laughs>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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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 등에 타서 공격을 해! 징시모스 등장. 레게노. 오, 풍차! 풍차 레게노. 울산대공원에도 풍차 있는데 밤에 보면 예쁩니다. 안 보실 거라고요? 알겠습니다.
헐 나 죽어.
이제 진짜 울산 보여줄 게 없어서 맨날 애들 대공원 데려가서 풍차 보여주고 <laughs> 삼산 가서 그 관람차 태워주고. 맞아요, 뭐 별게 없네 정말로. 뭘 고래 타고 다녀요 진짜.
아버탈.
회 하나 잡수고 가세요. 그 이제 롯데백화점 그 관람차 옆에 농수산물 시장 있는데 거기가 회를 잘합니다. <laughs> 거기 가서 회 한번 잡수세요. 네, 원래 바닷가 있는 데는 회 먹어줘야 돼요.
늘 먹던 거죠.
회. 그 서울이나 막 바다 없는 데에서 먹는 거랑 여기서 먹는 거랑 차이가 있대요. 저는 모르는데 그래서 저희 오빠도 회 정말 좋아하는데 포항이랑 대전 가니까는 회를 그렇게 멋있게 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울산 올 때마다 회 먹어. 저는 뭐 괜찮으니까. 고래고기 일하고 있다. 시에레이. 안 먹습니다. 두 개는 아예 제로 떴어요. 하나는 5 남아있고. 곧 나가리 될 건가 봅니다.
여행 얘기 나와서 그런데 버거님은 해외여행 간다면 어디 가고 싶으세요?
저는 일본. 일본 가서 라멘도 먹고 싶고 귀여운 오타쿠 그런 것도 보고 싶어요.
지금까지 징버거 서있게 한 놈들 누구야? 머리 박아.
진짜 혼모노가 뭔지 보고 싶어요. 그 아키하바라 진짜가 어떤지 한번 궁금해요. 뭐지? 그런 상점이라든지 메이도 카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발 한쪽이 나갔어! 내 발 한쪽 어디 갔어? 갔어!
그렇다면 도토네요.
이제 이쪽 발도 얼마 남지 않았어. 빨간불이 돌고 있다고. 이제 오른쪽 발도 감각이 점점 없어져. 나 이대로 끝나는 걸까? 아직 얘기를 많이 하지 못했는데.
이제 붉은 발이 징버거로 돌아갈.
즐거웠어 얘들아. 정말 즐거웠어.
버거님, 이제 후열할 시간입니다.
<laughs> 뭔 후열이야. 배터리 나가면 그대로 뺑 정할라 했는데. 안녕. 뭔 레알 끄끄예요.
아무런 조금은 훑어보시죠.
어, 그래요? 아씨, 왕물론 보면은 해 떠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이 녀석들 또 나 꼬시는 거지. 나 참 못 자게 하려고. 안 돼! 하나 더 죽었다. <laughs> 하나 더 죽었다. <laughs> 왜 그러니? 어느 정도 예상은 했잖아.
자네 마지막으로 남길 말이 있나?
내가 얼마 못 간다는 거 예상했잖아. 나도 더 오래 있고 싶었는데. 윽. 들어누워서 테레비 보는 애 같네. 벅벅. 벅벅. 아, 벅벅. <laughs> 다 나갔다. 다 죽었다.
사랑했다 징버거 부디 그곳에서 행복하길.
상태가 돼버렸어. 레게노. 잠깐만, 이 상태는 배터리가 아직 한 반 정도 남아있어서 여기서 시마이하고 하쿠 땅에 그 모시깽을 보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키킹아! 그봐. 들썩들썩 떠들썩 와글와글 우르르 캉캉. 영상 끝까지 봐줬구나. 요거랑 요거 재밌는데 한번 봐줬으면 좋겠다. <laughs>